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점점 많아지고 또 그 세력이 어, 커갈수록 주변 이제 다른 나라들에 의해서 그런 여러 가지 어, 상황들이 생겼는데, 오늘 본문에는 그 모압의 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많아져서 고민 끝에 이제 어떤 한 사람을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의 본문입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 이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그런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그래서 이 두려움 때문에 어, 선택한 이 방법은 뭐냐면 발람을 불러서 이제 이 백성들을 저주해라. 그런 방법을 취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발람을 통해서 저주를 하기를 원했지만 이 발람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오히려 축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본문을 다 아시겠지만 발람이 아무리 저주를 하려고 해도 그 왕의 어떤 그 명령에 의해서 저주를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발람은 자기도 모르게 이러한 예언을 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인데 십팔 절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그래서 발람이 예언을 합니다. 이 발락 왕에게 들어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그리고 그분은 후회가 없으시다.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후회도 없고 거짓말도 하지 않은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는 반드시 이루어지신다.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것에 대해 거짓말이 없으시냐, 그리고 어떤 것에 대해서 후회가 없으시냐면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어떤 축복을 하시냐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셨고 그 주신 복을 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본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십 절이 내가 축복하기를 배웠도다. 내가 축복할 것이다. 달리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어, 이런 내용인 것입니다. 달리 다른 것을 할 수가 없다. 절대로 내가 이 축복을 돌이키지 않겠다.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저주를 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절대로 주님 스스로 바꾸지 않으신다는 얘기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궁금한 게 있는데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분명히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거듭나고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또 죄를 짓다 보면 내가 실수를 하고 죄를 지었으니까 이제 나는 끝났구나. 아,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그 축복은 취소가 되고 내가 구원이나 받을 수 있을까? 물론 우리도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하나님께서 나 같은 인간을 선택하신 것을 후회하지 않겠냐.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십일 절에 있습니다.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이렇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죄를 짓고 우리도 허물이 있고 우리도 반역의 죄를 짓지만 그걸 보지 않겠다고 이야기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달리 얘기하면 왜 우리가 또다시 죄 지을, 죄 지을 것을 예상하지 못했겠느냐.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리고 죄의 사함을 받지만 다시금 무너지고 죄 지을 것까지도 다 계산하고 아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이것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것은 전적인 온전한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겁니다. 뭐냐면 상대방의 허물을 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사람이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사람은 아무리 우리가 만난 가족이라도 또 우리가 어 내 몸에서 낳은 자녀를 할지라도 우리가 그 허물을 대하다 보면 그리고 서로 상처를 주다 보면 또는 우리가 서로 실수하고 또 해서는 안 될 죄를 짓다 보면 틈이 생기고 갈라지는 것이 사람 간의, 간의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가족이라 해도 허물을 계속 보다 보면 정이 떨어지게 되고 우리 인간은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잘해주면 좋고 나에게 해가 되면 싫고 우리는 좋고 싫음이 이렇게 분명하게 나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것이 우리 공통적인 인간의 본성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 짓지 말라, 온전해져라 라고 요구하시기보다는 네가 죄 짓는 걸 알지만 보지 않겠다. 너희가 회개를 하면 다 없듯이 잊어버리겠다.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받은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현재의 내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전체를 지으셨고 끌고 가시다가 그 마지막 결말까지 아시는 분께서 결국 뭐냐면 택하신 거, 부르신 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이 없는, 한 번 선택하고 구원받은 백성은 거짓말 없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 그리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후회가 없으신 분. 사람은 어, 상대방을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후회도 하고, 아, 괜히 만났다, 괜히 주었다, 괜히 이렇게 했다 후회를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람도 변화시킬 수가 있고 상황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만물을 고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후회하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지을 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죄를 돌이킬까라고 그 방법들을 생각하시면서 기회를 주시고 계속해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도록 어떤 사건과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여러 가지 뭐 고난과 축복과 여러 반복되는 우리 삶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돌이키시고 온전한 사람으로 그렇게 훈련시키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성령의 음성을 통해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후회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보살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사람 부모가 자식을 품듯이 그런 마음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물이 있지만, 반역을 했지만, 배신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보지 않으신다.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말끔하게 씻어주기를 원하신다. 단지 오라는 것입니다. 단지 그분 품 안에만 있으라는 겁니다. 그분 안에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모든 그 안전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부르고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주님의 품으로 구출해 주시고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끌어내신 것입니다. 그 힘이 들소와 같다. 이십삼 절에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우리가 분명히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사탄의 그런 방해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마귀가 주는 시험도 있고 병도 있고 마귀가 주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우리를 방해는 해도 우리를 해칠 수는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비교가 되지 않을 큰 분이시지 않겠습니까? 비록 마귀가 우리를 괴롭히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꺾을 수는 없습니다. 야곱을 해할 만한 점술도 그런 복술도 없다. 아무리 어, 사람이 왕이라, 세상 왕이라 할지라도 어떤 능력 있는 저주의 선지자를 불러서 저주하라고, 저주하라고 그런 뭐 점술가, 복술가 이런 사람들을 불러서 저주를 할지라도 절대로 이것들이 먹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꺾을 만한 그런 세상의 점술, 복술 그런 능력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망칠 정도로 사탄이 우리를 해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방해할 만한 것들이 있다면 어떻게 하나님 우리를 반대로 축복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큰 죄의 능력이 있다 해도 아무리 우리가 죄 지은들, 그리고 아무리 사탄이 훼방을 한들 그것이 가능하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은 그 누구도 방해할 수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크신 능력을 믿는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사람은 낙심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크신 그 십자가의 죽음을 목격한 사람은 절대로 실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확신을 꼭 붙들고 갈 수가 있습니다. 내 죄의 능력보다는 주님의 복음의 구원의 능력이 더 크기 때문에 사탄의 권세와 이 세상의 주관자들이 아닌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은 그 모든 것보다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절 보시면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택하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그렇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고 이런 이야기를 들을 것이고 반드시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행하신 일이 그리 크냐? 어떻게 당신은 믿기 때문에 그렇게 큰 축복을 받냐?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이 축복이 이미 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이 축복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이 받아야 된다는 말조차도 뭐냐면 없는 축복을 우리가 노력해서 간절히 구한다기보다는 이미 임한 것을 임한 것을 이미 나에게 허락된 것을 우리가 취할 줄 알아야 된다.
왜냐하면 이것이 이미 우리에게는 허락됐다라는 그 믿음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주님께 어떤 축복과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마치 주시지 않는 분에게 구하는 것처럼 우리가 간절히 울며 기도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믿음보다는 이미 나에게 주실 것을 믿고 내게 허락할 것을 믿고 그 주실 것을 믿는 마음으로 구하는 것이 더 옳다는 것입니다. 안 주실 분에게 구하는 것처럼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마치 하나님이 주시지 않을 것처럼 내가 더 노력하면 안 될 것처럼 마치 하나님은 안 줄 건데 내가 간절히 비참하게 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착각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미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신 분이십니다. 단지 우리가 믿음이 없는 이유는 뭐냐면 자꾸만 이 마귀가 우리 마음에 시험을 주기 때문에 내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고 또 우리가 죄를 짓고 마음의 확신이 없고 기도가 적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부분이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들소와 같은 힘들을 회복해야 될 때, 우리 믿음을 회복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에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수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이만한 큰 힘을 우리가 경험해야 됩니다. 수사자같이 자신을 높이는, 암사자같이 일어나는 백성을 보라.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힘을 주시고 아무리 이 세상 왕이 우리를 괴롭히고 저들을 저주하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절대로 돌이키심이 없다. 그래서 세상 왕은 이 저주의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을 불러서 발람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를 바랬지만 아무리 이 세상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모욕하고 저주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넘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겁낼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도 없으시고 후회도 없으시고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실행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론 죄도 짓고 우리도 잘못할 때가 있지만 그것을 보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고 또한 우리의 그 허물을 마땅히 회개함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하라고 하신 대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해할 만한 세상에 어떤 위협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기를 원합니다. 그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믿음의 담대함과 확신입니다. 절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내게 주신, 내게 이 인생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태초에 나를 위해 주신 이 복은 절대로 취소가 없구나. 그것을 믿으시고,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암사자와 같이 수자같이 일어나서 우리가 반드시 믿음의 힘을 회복해야 됩니다. 오늘 이 축복의 메시지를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이 축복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힘을 회복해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또 삶 중에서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실 때부터 우리의 모든 죄과를 아시고 우리 미래의 일들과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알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맞는 축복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 후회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허물을 보지 않겠다고 결정하신 주님의 그 선택을 믿고 아버지 은혜를 깨닫고 우리가 다시금 믿음과 소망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태까지 하나님 우리가 낙오되고 축복에서 제외된다고 생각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주님이 주신 복을 아버지께서 돌이키지 않겠다 하셨으니 우리 또한 주님께 처음 내어주어 드렸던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도 주님께 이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을 취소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예수님 믿은 거 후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가 믿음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힘을 얻어 일어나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복을 취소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또한 우리도 주님 손을 절대로 놓지 않고 이 신앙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서 힘을 회복하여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소망을 주시옵소서. 다시금 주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